어느 가방에 원가의 25%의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했대요. 그러니까 정가를 정하는 건 항상 원가에다가 얼마만큼의 일정 금액을 붙이는 거죠. 자, 이 가방을 정가에서 X%를 할인을 했어요. 이렇게 판매를 해서 손해를 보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예요? 손해를 보지 않는다는 얘기는 내가 할인을 했을 때 원가 이하로 떨어지지 않으면 돼요. 그럼 손해보지 않아요. 그쵸? 원가 이하로 그러니까 원가까지만 가도 손해를 보진 않는 거죠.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씩 이익을 붙여서 정가부터 정하세요. 이익을 붙여서. 자, 그러면 나는 지금 원가가 얼마인지 몰라요. 근데 문제에 X라는 미지수가 있으니까 X로 놓으시면 안 돼요. 자, 원가를 A라는 문자로 놓을게요. 자, 이 원가가 있는데 원가의 25%의 이익을 붙였다 그러면 1 플러스 100분의 25니까 1.25 이렇게 써도 되고요. 100분의 125 쓰셔도 돼요. 자, 1.25가 되고요. 여기에서 이익을 붙였고 그 다음에 정가에서 X% 할인을 했대요. X%를 할인을 했다 그러면 1 마이너스 100분의 X가 될 거거든요. 자, 얘가 얼마가 되지 않으면 돼요? 손해보지 않고 판매한다 그랬으니까 자, 원가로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요. 원가. 자, 그래서 손해보지 않고 팔아야 되니까 원가보다 항상 뭐예요? 이상이 되면 되겠죠. 아무리 할인을 해서 팔아도 원가 이상이 되면 나는 손해보지 않고 팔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자, 여기에서 A가 양쪽에 다 있어요. 근데 이 A는요, 돈이잖아요. 금액이잖아요. 그죠? 음수가 될 수 없죠. 그냥 약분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 1.25 곱하기 1 마이너스 100분의 x가 되고요. 여기가 1이 될 거예요. 그러면 자, 요거는 사실은 100분의 125잖아요. 그쵸? 1.25 하고요. 마이너스 1.25 곱하기 100분의 x 이렇게 분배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100분의 125니까 요거를 요렇게 하는 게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1 마이너스 100분의 x죠. 자, 크거나 같다 1 곱하기 100분의 125니까 125분의 100이다 라고 놓고 계산을 해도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얘가 5분의 4가 될 거예요. 약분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1 마이너스 100분의 x 그리고 5분의 4가 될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100분의 x 자, 5분의 4 마이너스 1이니까 선생님 아까는 요거 이렇게 넘겼잖아요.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넘겨도 돼요. 1 마이너스 5분의 4를 하고요. 100분의 x를 넘기셔도 돼요. 그러면 최고차가 플러스가 되니까 훨씬 더 계산하기는 편하겠죠. 부등호 방향 나중에 안 바꿔도 되고. 자, 둘 다 상관없어요. 마이너스 100분의 x 마이너스 5분의 1이거든요. 자, x는요. 5분의 1 곱하기 100. 자, 부등호 방향 바꿨어요. 잊어버리지 마세요. 자, 그러면 여기가 20이 되겠죠. 그래서 x는 20보다 작거나 같다. 나는 얼마까지 할인하면 돼요? 20%까지, 최대 20%까지만 할인하면 되고요. 그 밑으로 할인하시면 어쨌든 손해를 보지 않고 판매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답은 4번 되겠죠?